유리 마우스패드의 혁신적인 세계에 빠져보세요. Lanayapad 강화 유리 게이밍 마우스패드는 탁월한 내구성과 정밀한 컨트롤을 동시에 제공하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강화 유리 소재로 제작되어 매끄러운 표면과 뛰어난 마찰 저항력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움직임과 정확한 포인팅이 가능해 게임이나 작업 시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넓은 사백오십 엑스 사백 밀리미터 크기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자유로운 움직임과 편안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나 손상이 적어 가성비와 품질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유리 마우스패드로 더욱 정밀하고 쾌적한 컴퓨팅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